안 가요?
어, 오늘 이제 가족여행 가서.
아, 그래요? 오늘 학교 갔는데.
자, 볼게요. 우리 오과의 중요한 문법 두 가지는 비교급, 최상급 이제 첫 번째 포인트 문법이었고, 오늘 배울 건 이제 there is, there are 구문이에요. 근데 우리 독해할 때 이거 되게 많이 했었어. 그래서 어렵지 않고, 우리 비교급은 간단하게 정리하고, 어, 그 다음에 there is, there are 살펴보도록 할게요. 분필 하나만 가져올게. 그래서 일단 비교급, 최상급 있었죠.
네.
자, 비교급은 비교 대상 몇 개? 비교 대상 두 개.
두 개 이상.
최상급은 몇 개 이상?
세 개 이상.
어, 세 개 이상. 이렇게 됐어요. 아, 비교급 만드는 방법, 최상급 만드는 방법 아시죠?
네.
얘는 이제 첫 번째는 뭐 있었어? 이알을 붙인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두 번째는 y로 끝나면 y, i로 고치고 이알이나 이에스티.
더, 아,
그 다음에 모음, 자음 이렇게 끝났을 때 자음 한 번 더 쓰고 이알 또는 이에스티 이렇게 붙여줬고, 삼음절 이상일 때는 more과 most 어, 이렇게 붙여줬어요.
뭐, 뭐, 뭘.
그 다음에 우리 하나 기억해야 될 게 비교급은 뒤에 뭐뭐보다라는 뜻을 가진 than을 같이 써줬었어.
아,
그치? 그리고 최상급 앞에는 항상 뭐를 써준다? most를 써줬어요. The most, the를 붙여줬지. 그래서 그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교급을 쓸지 최상급을 쓸지는 문장 안에서 힌트를 좀 주는 경우가 있는데, 문장 안에 만약에 in이나 of 같은 전치사가 있다. 이때는 우리 둘 중에 뭐 써줘야 된다고 그랬어요? in이나 of가 있다?
최상.
뭐뭐 중에서라는 뜻으로 되니까 뭐뭐 중에서라는 건 여러 개 중에서라는 뜻이야. 그래서 최상급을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이거 하나 있었어요. One of the, one of the fastest. 자, 이런 식으로 만약에 있다고 봐요. One of the fastest라고 해서 one of 뒤에 최상급이 나오고 그 다음에 우리가 명사를 골라주는 문제가 나올 수도 있어. 그럼 이때는 우리가 단수를 골라야 될까? 복수형을 골라야 될까? One of the 최상급 복수형을 골라주셔야 돼요.
복수.
왜?
아, 벌써.
여러 명 중에서 하나. 여기가 이제 포인트가 돼요. Of가 있잖아요. Of. 그쵸? 그래서 one of the 최상급 뒤에는 우리가 복수 명사를 쓴다. 이렇게 어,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나온 건 이제 there is, there are 있어요. 얘는 엄청 쉬워. 자.
자, 이렇게 있어요. 자, 얘 해석 어떻게 하죠? There is나 there are. 넣으면 얘는 있다요, 있다. 얘는 was, were 이니까 얘는 과거형이니까 있었다요, 있었다.
있었다.
자, 그럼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면 there은 바뀌지 않아요. There은 바뀌지 않는데 여기 is 쓸래, are 쓸래 또는 was 쓸래, are 쓸래 이걸 물어보는 거거든. 그럼 우리는 어디서 힌트를 얻어야 되냐면은 여기 뒤에 오는 명사가 있을 거야.
음,
여기에 명사가 따라와요. 얘가 만약에 단수다, 복수다. 요거에 따라서 우리가 was를 쓸지 are를 쓸지 골라주는 거야. 만약에 현재형이야. 시제가 현재인데 현재 문장인데 어, there is가 쓰였어요. 그럼 여기는 뭐가 와야 돼? 단수 명사가 와야 돼? 복수 명사가 와야 돼?
네.
자, 봐봐. There is an apple일까? 아니면 apples일까?
An apple.
자, 여기 is가 쓰였죠? 여기. 그러면은 얘는 단수랑 같이 쓰이는 애잖아. is는. 그럼 여기서 an apple 골라야 돼? apples 골라야 돼?
An apple.
an apple 골라주시면 돼요. 얘가 만약에 there are a book. 그 다음에 some books. 자, 이렇게 왔어요. 여기는 어떻게 뭐 골라줘야 돼? There are이니까 복수형 골라서 우리 some books 이렇게 골라주시면 돼요. 그리고 해석은 사과가 있다. 책들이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고 만약에 was나 are를 썼어. 그러면은 there were, was a boy 또는 boys. 자, 뭐 골라야 돼?
A boy.
A boy 골라야죠. 왜? was는 단수랑 쓰니까 a boy를 골라줘요. 그리고 there are a girl, girls. 자, 뭐 골라줘야 돼?
Girls.
여기서는 우리가 are은 복수랑 쓰이는 거니까 girls 이렇게 골라주시면 돼요. 그럼 해석은 소년이 있었다. 얘는 소녀들이 있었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게 there is, there are 구문 끝이에요. 더 이상 할 게 없어. 그래서 칠십오 페이지 보시면요. 칠십오 페이지에 there is, there are는 있다라는 뜻으로 여기까지 형광펜. There is, there are 뭐뭐가 있다라는 뜻. 자, 그럼 여기서 있다라고 해석을 했잖아. 두 개 묶어가지고. 원래 there의 뜻은 거기에 라는 뜻이잖아요. 여기서 데, 거기에 라고 해석됐나요? There이? 안 됐죠? 어, 이렇게 there 플러스 be동사 같이 쓰이면서 문장 앞에 왔다. 그럼 얘는 거기에 라고 해석하지 않습니다. 그냥 있다야. 아시겠죠? 그럼 선생님, there이 거기로 해석이 되는 거는 어떤 경우예요? 라고 하면 there이 문장 뒤에 가면서 주로 이제 부사로 쓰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는 이제 there이 거기로 해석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I want to go there.
자, 여기서 there은 뭘로 해석이 되는 거야? 얘는 거기에 라고 해석이 되는 거야. 근데 얘는 거기에 라고 해석을 하지 않는다. 자, 그 다음에 형태 there is, there are 단수명사, there are, there are 복수명사. 여기도 형광펜 쳐주시고요. 그 다음 만약에 없다. 여기다가 만약에 not을 붙여. 비동사 뒤에다 우리 not을 붙이죠. 비동사 뒤에 not을 붙이면 얘는 해석이 어떻게 되냐? 그냥 없다예요. 없다. 그래서 여기도 이제 not을 붙여주잖아. 얘는 없었다. 그래서 not의 위치는 비동사 뒤라는 것과 어, there isn't, there were, aren't 이런 식으로 왔으면 얘는 없다 라고 해석을 해주면 된다. 어, 그래서 이제 예문 회색 박스 보시면요. There are pieces of cake, pieces of cake에다가 밑줄 그어주시고요. 어, 그래서 there are pieces of cake 해서 pieces의 s에다가 동그라미.
네, 아,
그래서 얘가 are이 온 거야. 그래서 케이크 조각들이 있었다. All over the painting에서 그림 곳곳에. 그 다음 두 번째, there is a dog under the table에서 there is 있다. 뭐가 있다? A dog, a dog에다가 밑줄. 그래서 테이블 아래에 강아지가 있다. 그 다음에 there wasn't an empty seat on the bus에서 없었다. 뭐가 없었다? An, an, an 여기다가 밑줄. An empty seat. empty는 텅 빈이란 뜻이에요.
아,
그래서 버스에 빈 좌석이 없었다. 자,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의문문으로 만약에 만들어줘야 된다. 그러면은 얘 볼게요. 어, 사과가 하나 있나요? 라고 하려면은 우리 어떻게 해주면 되니? There과 is의 위치만 바꿔주시면 돼요. Is there an apple? 쉽죠? 너무 쉽죠?
어,
자, 그러면은 are there any other problems? 에서 R, are에다가 밑줄 긋고 any other problems 여기 밑줄 긋고 s에다가 동그라미.
네, 아,
Are에다가 세모치고 any other problems 밑줄 그은 다음에 s 여기 problems의 s에다가 동그라미. problems이기 때문에 are를 써준 거야. is가 아니라. 자, 그럼 볼게요. 일 번 보니까 어, there 뭐가 있다? 공이 있다. 공이 하나 있다. 그럼 there is
Is
어,
a ball next to the bed. 그 다음 이 번 책이 세 권이 있대요. 그러면은 there are three books on the table, on the bed.
R,
그 다음에 책상 밑에 고양이 한 마리가 있대요. 그러면 there is a cat.
is,
그 다음 사 번 가방이 있나요? 가방 하나네요. 그러면은 is there a bag? No, there isn't. Is로 물어봤으니까 isn't로 대답을 해준 거야. no이기 때문에. 자, 그럼요. 우리 칠십육 쪽에서 칠십구 페이지까지 풀어볼게요. 칠십육에서 칠십구 페이지까지.
몇 쪽까지요?
칠십구.
아, 네.